어머, 가족이 왔네.
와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바람의 남자들 김성주입니다.
박창근입니다.
반갑습니다. 어서
너무 좋다. 세상에.
어떻게 되세요? 세 명밖에 안 보이는데.
하나는 엄마랑 젖 먹고 있습니다.
아, 젖먹.
바람의 남자들 박창근과 김성주는 매주 색다른 뮤지션들을 만나는데요. 오늘은 물 만난 싱어즈 최고의 목소리를 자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했는데요. 진호 키노의 멋진 화음과 감성과 댄스 그리고 치명적인 입담까지 즐거운 시간이었죠. 만개한 분위기 속에서 하이라이트를 모았는데요. 박창근 제비꽃까지 찐 감성에 빠져보시고 재밌게 영상으로 함께 해주세요.
지금 전주에서 출발해가지고요.
네.
지금 두 달째 지금 계속 여행.
두 달?
어머. 네, 강하게 키우고 있습니다.
맞아요, 맞습니다.
아버님 이거 진짜 대단한 인연입니다. 태어난 지 5개월 때부터 여행을 시작해서 지금 두 달째 집에 못 가고 밖에서 지금 떠돌고 있습니다.
세상에. 전국으로 이렇게 도시다 보면 이제 젖먹이 아이가 다 커 있겠네.
그러니까 지금 저 아이 예.
그죠? 아, 물들이 화합한다?
아, 물들이 화합한다. 화천.
화천입니다.
예, 예. 여기가 왜 이름이 화천인 줄 아십니까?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.
<laughs> 그래, 맞을 리가 없지.
네.
제가 얘기가.
왜 화천이냐?
아침을 닮은 그대 향기가 널 사로잡죠.
제가 오늘의 주제를 물 만난 싱어. 예, 내천 써가지고 예, 빛나는 아름다운 물을 갖고 있는 가수인데 물을 만났어요.
물 만난 물이 막 파닥파닥거린다는 그런 싱어들.
그렇죠.
물 만난 싱어.
예, 예, 예. 아, 자, 지느러미를 흔들면서 일곱수 같은 최고의 목소리를 가진 음악 친구들.
궁금한 게 많죠. 그대 이름, 그대의 목소리. 이 순간만 자세 낮추고 Wait a minute. 사실 난 미끄러워. Just let me. 사랑해요 그대 곁에 나
예, 예. 야, 그죠? 야,
역시.
드리진 않을 거예요.
안 보여준다고 해놓고 되게 발칙한 짓을 하셨네요.
야, 예.
아니,
아, 모든 제스처라든가 예, 모든 행동 자체가 좀 위험하구만.
네.
예, 시한폭탄이야.
아, 위험한 남.
그대가 나를 느끼게.
뒤태에 힘이 딱 들어갔는데, 아, 그때 그 포즈가
예. 예, 예.
내일 아침 어쩌면 내리는 눈빛이
아, 치명적인 노래였어요.
맞습니다.
제발.
우리 한번 만나볼래요?
감사합니다, 어머님. 포즈입니다, 포즈.
예.
<laughs> 어머님께서 많이 들을게요.
진짜 위험하다니까.
멘트 끝내준다.
키노 위험해. 완전 많이 위험해.
고맙습니다. 아직 안 끝났어요, 아직 안 끝났어요.
근데 이제 어머님들 오시니까 바로 꽃밭이 돼버리네 이게. 리허설 할 때 똑같은 자리에서 했었거든요. 근데 그때는 이제 그냥 풀밭이었거든요.
그러니까 전에 나가는 거는 조금 지금 이렇게 흐름상 제가 막 하고 이제 키노 씨 나갔잖아.
바로 그 Promise You가 그 바로 전인데.
아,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왠지 아무 약속도 못 지킬.
포즈.
웃으며 내게 말했지. 아주 멀리 새처럼 나르고 싶어. 너를 만났을 때 야위였고 땀방울 며 내게 말했지. 아주 작은 일에도 평화롭고 웃으며 내게 말했지. 아주 한밤중에도.
씨, 요런 감성 어떻습니까?
이 평화로운 바람 소리랑 물 소리랑 잘 어울리는.
해석 좋다.
저 감성 어떻게?
이게 저 산에 딱 반만 걸려 있었거든요.
구름이
노래하는 중간에 그게 너무 예쁘더라고요.
자꾸 전 뭐야?
나는 뭐?
아, 미안해. 얘기해요. 미안해.
넌 나한테 좀 미안해야 돼. 노래 중간에 살짝 빈정상하는 게 있었어요. 갑자기 이제 노래 감상하고 있었거든요.
눈을 감고 얘기해요, 얘기해.
근데 아까 그 거기 나오는 부분에서 툭 치더라고 나를.
허밍.
그러니까
화음을 좀 부탁하는가 보거나 해서 저도 모르게
너가 해야 되겠다.
코러스를 하려고 하더라고.
마이크를 잡고 그랬더니 야, 아니 뭐 정중하게 부탁하는 것도 아니고
때려봤어요? 마이크?
보니까 이 가사지가 말려 있더라고. 야, 근데 일을 턱으로 많이 시키는구만 보니까 턱을 쭉 내려서.
미안해요. 미안해요.
야.